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의TV입니다. 네, 오늘은 왕초보 공식 1단계를 한번 진행해보려 합니다. 네, 일단 왕초보 공식을 마스터한 지는 몇 년은 됐고 기억이 희미해할지도 모릅니다. 네, 일단은요, 하얀색이 맞히셔갖고 십자가를 맞춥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맞추면요, 십자가를 맞히면, 십자가를 맞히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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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를 맞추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네, 제가 됐습니다. 십자가 맞춥니다. 만약에 십자가가, 제가 잠깐 돌려 끼울게요. 이렇게 되다든지 아무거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제 십자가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화질 쓰레기라 <laughs> 텔레비전 화질 쓰레기입니다. 네, 그러면요. 이제 이게 1단계 공식입니다. 그럼 2단계 공식은요, 여기가 똑같은, 이해가 안 될 것 같지만 이게 어쨌든 애 친구들한테 알려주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이 두 개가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안 됩니다. 그러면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요, 다시 맞춥니다. 네, 그러면요, 두 개가 맞습니다. 근데 두 개의 방향은 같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 공식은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입니다. 네, 그러면요, 다 맞춰지지 않네요. <laughs> 잠시만요. 네, 맞춰졌습니다. 네, 이 방법대로 하면 되고요. 네, 그러면요, 지금 이렇게가 2단계거든요. 그럼 다 바로 3단계로 가겠습니다. 네, 자, 3단계는요, 일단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뒤집습니다. 뒤집어가고 여기서 이번에 우자를 한번 만들 거예요. 우자를 만들 건데, 우자를 만들 때 이 우자 말입니다. 우자를 만들 때 우자 뭐 위로 올리면 합니다. 네, 일단은 여기 맞는 그 초록색을 맞춥니다. 여기에 맞는 초록색은 가운데입니다. 가운데를 하면 일단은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입니다. 네, 그러면 초록색이 맞춰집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 다음 파란색을 찾습니다. 파란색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돌리고 해갖고요. 잠시만. 네, 그러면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요, 여기 이렇게 맞춰지거든요. 그러면요, 네, 잘못했습니다. 더 쉽게 맞추는 건요, 여기가 여기에 맞추면 더 쉽게 맞춰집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요, 여기 두 개 쉽게 맞춰집니다. 네. 그러면요, 이번 빨강색을 골라봅니다. 빨강색 이렇게 하면 노란색이 여기 와갖고 잘하면 빨강색이 초록색이 있으니까 그러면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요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파란색을 씁니다. 어쨌든 아무거나 딱 이렇게 하면요 됩니다. 이와 같이 그냥 아무거나 해볼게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네, 그러면 마스터가 안 됩니다. 네, 그럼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네, 다음 3단계, 4단계인데요. 네, 4단계는 여기 흰면을 다 맞추고 여기를 다 맞추는 겁니다. 네, 그러면요. 4단계니까, 네, 일단은 여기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 여기 흰 부분이랑 안 맞춥니다. 네, 여기 부분을, 노란색은 안 됩니다. 참고로. 자, 여기 하면 이게 주황색이죠? 주황색이면 여기 이렇게 갖다 대야 됩니다. 이렇게. 갖다 대고, 공식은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입니다. 네, 좀 빠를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파란색 있죠? 파란색을 돌립니다. 네, 돌리면 여기 빨간색이 있는데 빨간색을 맞춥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요, 여기 이렇게 마스터가 됩니다. 그러면요, 제가 착각을 했네. 네, 여기 이게 지금 빨간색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면, 이게 됐네요. 아주 잘 되네요. 잠시만요. 이게 큐브가요, 고장난 거라고. 그러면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자, 말 없이 할 테니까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시간을 아주 저렴하게 쓸 테니까. 네, 됐습니다. 네, 여기를 다 하면요. 그러면 다 됩니다. 네, 여기도 맞춰집니다. 다음 5단계입니다. 5단계면 여기 십자가, 노란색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요. 노란색 십자가는요, 일단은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렇게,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또, 잠시만요. 제가 뭐가 잘못됐는데, 이게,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아직 건들지 마세요, 큐브를. 네, 이게 잘못됐네요. 아, 이거 혼자 해야 잘 되는데, 막상 방송 찍으려니까 연습을 하고 찍을걸.
잠시만요. <laughs> 네, 그러면요. 제가 말을 안 하고 할 테니까요. 잠깐만 보십시오. 또 되네, 이게. 잠시만요. 큐브 마스터지. 오랫동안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죄송한데 앞으로 다시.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요, 여기 이렇게 되고, 그러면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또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하면 십자가가 맞춰집니다. 십자가 맞추는 거는요, 개인적으로 맞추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번에 여기 이렇게 다 쳤습니다. 이게 6단계고요. 6단계에서 이쪽을 맞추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그 공식을 여기 사용하면 되고 여기를 사용합니다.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네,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하면 다 맞춰지네요. 맞춰지는데 이게 왜 그러냐? 나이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네, 일단은 이렇게 맞춰지고요. 네, 어쨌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어쨌든 했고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하면 네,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 다 맞춰볼 텐데요. 벌써 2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요. 공식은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올리고요, 올리고요, 올리고 이렇게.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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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그리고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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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네, 이게 좀 고장나 그런 거예요. 네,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잘 외워서, 네, 마지막 공식입니다. 마지막 공식 잘 보셔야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네, 그러면 여기 똑같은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요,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이게 쓰러져 버렸네.
네. 이거 받침대가 이거 때문에 흥분해갖고 이게 뽀라졌어요. 안 돼. 네, 아까와 같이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하면 큐브가 다 맞춰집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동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